카니발 4인승 가격이 8천만원이라고? 허, 이거 실화냐? 캬, 이 정도면 뒷자리는 누워서 가겠네. 기아가 확실히 물이 올랐어, 올랐어. 구경하러 가볼까? 나도 모습이 궁금해. 고고!
안녕하세요. 차를 사는 남자 차사남TV입니다. 패밀리카와 연예인 차로 알려져 있는 카니발. 아빠들은 항상 생각하죠. 더 넓고 가족들을 위한 차, 그리고 이동하면서 즐길만한 차. 그렇기 때문에 카니발은 국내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차량이기도 하지만 딱히 이 차량 말고는 대안이 될 만한 차량이 없기 때문에 더욱 기다려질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기존 카니발 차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 더욱 큰데요. 위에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안 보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니발풀체인지 하이리무진은 몇 가지로 나올까요? 세 가지 타입으로 출시 예정인데 일반형과 그리고 보급형, 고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상 걱정인 부분은 옵션. 아, 이거 참 생산자의 입장에서가 아닌 소비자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차량이면 대박날 것 같은데요. 옵션은 선택도 합리적으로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길 많은 분들이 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형과 그리고 보급형 중에는 옵션을 선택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고급형은 풀옵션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꼭 필요한 것은 또 옵션으로 나오지 않길 바랄 뿐이죠. 그리고 4인승도 나온다? 이거 럭셔리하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가는데요. 가격이 그리고 8천만원? 일반 7인승, 9인승이야 많이 봐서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4인승 도대체 어떻게 나올까? 제가 또 궁금해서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한마디로 멋있어. 이거 이렇게 나오면 대박이겠는데요. 기존 카니발 분들도 의전 차량이나 나만의 차량, 그리고 좀 더 럭셔리한 차량을 꾸미기 위해서 개조 튜닝을 업체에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을 감안해서 기아자동차는 4인승 모델을 내놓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터넷의 자료를 지적지적하면서 요트 바닥과 그리고 이거다 싶기도 한 사진들입니다. 서울에 있는 개조업체인데요. 여기에 사진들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메이저카라는 회사인데 이건 광고가 아니에요. 사진 출처를 밝히는 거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에서의 퍼스트 클래스가 있듯이 자동차에서의 퍼스트 클래스처럼 누릴 수 있는 공간의 활용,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출시될 카니발 풀체인지의 4인승 모델도 8천만원의 가격에 이 정도로 나온다고 하면 구매 욕구가 생기지 않을까요? 요트 바닥으로 꾸며진 실내에 그리고 확 트인 천장에 무드 조명과 그리고 앞좌석에 대형 모니터가 있어서 이동 중에는 최고의 휴식을 취하면서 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면 누구나 원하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나왔으면 하고 사진을 보여드리는 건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와이드 모니터는 올리고 내릴 수 있어서 운전석과의 대화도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와 그리고 편의시설의 기능들, 미니 냉장고 점점 볼수록 빠져들고 있습니다. 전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시트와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과 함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면서 푹신한 시트의 두께감, 의전 시트로 되어 있으면서 테이블 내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동 중에 업무 및 올려놓고 일을 볼 수 있도록 편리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쯤은 나와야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카니발풀체인지4인승 모델에서 느껴볼 수 있는 느낌들을 오늘 잠깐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오늘 잠깐 즐겨봤던 럭셔리 실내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풀체인지에서 기대가 되는 만큼 모두가 만족이 될 만한 차량으로 나오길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끼리 다양한 의견들도 내놓으시고요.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